sixty second News.
큐비에스 육십 초 모바일 뉴스입니다. 단 삼십만 원에 사십이 인치 신형 티비를 구매할 수 있다면 믿을 수 있으십니까? 요즘 한창 핫하게 뜨고 있는 블랙프라이데이 얘기입니다. 실속형 소비를 지향하는 이십, 삼십 대 소비자들 사이에서 이 파격적인 행사에 대한 시선이 뜨겁습니다. 미국 블랙프라이데이는 매년 추수감사절 다음 날부터 연말까지 열리는 최대 규모의 할인 행사입니다. 티비, 에어컨, 냉장고 등 고가의 신제품들을 구십 퍼센트 이상 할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통큰 행사는 합리적 소비를 지향하는 한국의 이십, 삼십 대 소비자들 사이에서 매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코리아 블랙프라이데이 소식이 전해지자 폭발적인 관심이 쏟아졌는데요. 코리아 블랙프라이데이, 벌써 수일째 해당 행사를 진행하는 유통업체들은 두 자릿수 매출 상승을 올리며 순항하고 있는 듯하지만 주요 소비층인 이십, 삼십 대의 반응은 냉담하기만 합니다. 기대보다 부풀려진 거품 할인 때문이었는데요. 막상 구매를 하고 보니 기존 세일 행사와 비교해 할인 품목, 할인율 등이 별다른 차이가 없고 정작 사고 싶은 주요 품목들은 제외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미 앞서 미국 블랙프라이데이를 접한 이십, 삼십 대 소비자층은 코리아 블랙프라이데이의 허점에 실망하고 있습니다. 일부 커뮤니티에선 코리아 블랙 구라데이라는 비난까지 일고 있는데요. 미국과 한국의 차이, 문제는 행사 구조 자체에 있었습니다. 제조업체 위주로 진행되는 미국과 달리 우리나라는 유통업체 위주로 진행되기 때문에 할인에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구조적인 한계, 짧은 준비기간, 과도한 홍보 등 제대로 된 준비 없이 개시된 코리아 블랙프라이데이. 미국의 블랙프라이데이를 기대했던 애꿎은 소비자들만 호갱의 탈을 뒤집어 쓰게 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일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내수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도입한 만큼 코리아 블랙프라이데이를 정례화하고 좀 더 체계를 갖춰 진행할 것으로 밝혔는데요. 구조적인 문제를 딛고 마음을 얻을 수 있을지 우리 청년 소비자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 뉴스 크리에이터 성창규였습니다.